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청정입니다. 청정 숯프로 착화기의 불 조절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화력 조절은 주기적으로 해주셔야 하며 최적의 착화 시간 및 가스 사용량을 단축시킵니다. 먼저 화력 조절을 위해서 상부 두 개의 십자 볼트를 풀어주세요. 착화기의 전원을 켜고 가동을 눌러주세요. 이후 불을 보면서 안쪽에 가스밸브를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영상과 같이 불이 날리지 않고 최대한 직선 방향으로 나오게 밸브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화력 조절이 되지 않았을 때의 모습입니다. 좌측은 가스량이 너무 적을 때, 우측은 가스 공급량이 너무 많을 때의 영상입니다. 다시 한번 가스밸브를 조절하여 적정 화력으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커버를 닫고 상부 볼트 두 개를 결합해주시면 됩니다. 주기적인 불 조절을 통해 적정 화력을 유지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